안녕하세요, 샤이입니다. 오늘은 레드벨벳의 덤덤 원피스 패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피스를 제가 대충 디자인을 한번 그려봤는데요. 덤덤 원피스의 경우에는 둥근 칼라가 달려있고요. 앞 중심에는 단추가 있고 소매는 퍼프 소매, 주름이 들어간 소매입니다. 그리고 치마는 자연스러운 플레어 스커트로 되어 있고요. 치마 안쪽에는 속치마를 입고 있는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앞치마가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원래 레드벨벳이 입고 있는 원피스의 앞치마는 이렇게 상하의가 있는 앞치마인데요. 인형은 상의가 그렇게 길지 않고 단추가 달리기 때문에 이 앞부분을 생략을 하고 밑에 부분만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앞치마를 이런 식으로 만들 겁니다. 치마는 따로 패턴을 그리지 않고요. 상의랑 소매, 칼라, 그리고 앞치마까지 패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종이나 노트, 연필이나 볼펜, 지우개, 자, 그리고 상의 패턴을 준비해주세요. 먼저 상의 패턴을 본떠주세요. 그리고 원하는 상의 길이를 체크해줍니다. 체크한 상의 길이점에서 가로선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앞 목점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내려주세요. 내린 지점과 여기를 자연스러운 곡선으로 연결을 해줍니다. 이 부분을 내리는 이유는 조금 더 깊게 파인 네크라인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내려줬어요. 칼라는 라운드 칼라이기 때문에 둥글게 그려줄 건데요. 일단 이 앞목점, 내려온 앞목점에서 원하는 길이만큼 대각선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이 점에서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정도, 인형에 따라 틀린데, 어, 일 센티미터 정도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 센티미터를 체크를 하고 이 두 점을 연결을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기본 셔츠 모양인데요. 둥근 칼라 모양으로 곡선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앞부분에 칼라가 그려집니다. 이 목둘레 라인을 그대로 자연스럽게 이어서 선을 그려주고요. 그리고 어깨 길이를 체크합니다. 한쪽 어깨 길이만 체크를 해줍니다. 그리고 상의 패턴을 다시 준비를 하고요. 이 지점에서 그대로 연결을 해주세요. 이렇게 자연스러운 곡선이 그려지게 됩니다. 다음 이 부분이 이제 뒷목점인데요. 뒷목점은 영 점 오 센티미터를 내리지 않겠습니다. 대신 칼라를 그려줘야 되니까 이 지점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체크를 합니다. 체크한 점과 이 점을 연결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칼라가 완성이 되는데요. 이번 칼라는 셔츠 칼라와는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을 골선으로 하지 않고 그대로 재단을 할 겁니다. 뒷판은 이대로 제가 이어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따로 그리셔도 상관없습니다. 뒷판도 역시 상의 패턴을 본떠주세요. 이렇게 상의 패턴을 본떴는데요. 똑같이 상의 길이점을 체크를 합니다. 앞판과 똑같아야 되겠죠? 그리고 가로선을 그려줍니다. 이때 이 가로선을 그리고 이 옆선, 옆선 길이가 뒷판과 앞판이 똑같아야 하겠죠. 그래야 재봉을 했을 때 딱 맞게 재봉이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뒷판에 벨크로가 달릴 여유분을 주겠습니다. 뒷 목점에서 영 점 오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바깥으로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이 상의 길이점에서도 똑같이, 그리고 두 지점을 연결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원피스의 상의 부분이 끝납니다. 셔츠와는 조금 틀립니다. 대신에 앞판이 골선이 될 거예요. 이 부분을 골선 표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뒷판은 골선이 아닙니다. 다음은 소매 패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매 패턴은 지금 이렇게 하면 한, 반 패턴이고요. 이렇게 하면 한 장 패턴인데 아무거나 사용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일단 제가 패턴 그리는 방법을 반 패턴으로 했기 때문에 반 패턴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소매 패턴을 본떠주세요. 덤덤 원피스의 디자인을 보시면 소매가 이런 식으로 이 부분이 주름이 들어갈 거예요. 주름이 들어가고 여기가 커프스가 들어갈 겁니다. 원래라면 이 어깨에도 주름이 들어가는데 인형의 경우에는 칼라가 이렇게 다 가려져 버려요. 이 어깨 부분에는 주름을 주지 않도록 하고 이 소매 부분에만 주름을 줄 겁니다. 소매 밑단에서 주름의 양만큼 체크를 해줍니다. 음, 일 센티미터 정도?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를 체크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 겨드랑이 지점과 연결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소매 패턴이 되는데요. 이 밑단에 커프스를 달아야 되는데 커프스는 패턴을 그리지 않아도 돼요. 그냥 네모나게 길게 소매 둘레만큼 하면 되기 때문에 덤덤 원피스 만들기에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매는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 앞치마 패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로선을 그려주세요. 인형의 허리 둘레의 반, 이분의 허리 둘레를 체크를 합니다. 체크를 하고 체크한 이 길이의 중심을 찾습니다. 그리고 양옆으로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체크를 해줍니다. 이 사이즈는 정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치마의 이 넓이 있죠? 가로 부분, 그 부분을 적당한 길이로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일단 이 센티미터씩 빼줬습니다. 그리고 이 각각 이 센티미터씩 체크를 해줬는데요. 이 체크한 점에서 아래로 직선을 그려주세요.
치마의 길이를 체크를 합니다. 이것 역시 여러분들이 원하는 길이로 체크를 해주세요. 인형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특별히 정해져 있지 않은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두 점을 체크를 했는데요. 이 두 점을 연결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직사각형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이 양옆을 곡선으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곡선자를 사용을 하지 않고 그냥 곡선을 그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려우시면 곡선자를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허리끈. 허리끈도 역시 특별히 패턴이 없기 때문에 그냥 원하시는 두께로 허리끈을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패턴이 필요 없기 때문에 따로 그리진 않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앞치마 부분이 끝납니다. 되게 대충 한 것 같지만 쉬워서 대충 한 것처럼 보일 거예요. <laughs> 속치마도 역시 패턴이 따로 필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레드벨벳 덤덤 원피스 패턴 그리는 방법이었습니다. 궁금한 점은 유튜브 댓글, twitter 디엠이나 blog 댓글로 적어주세요. 그럼 안녕!